인도를 그렇게 여행을 마치고 나서 저는 이제 저의 원래 여행 계획대로 그렇게 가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유럽에서 수많은 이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이제 카우치 서핑의 어떤 가장 활발한 곳이 유럽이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이제 또 유럽이 비싼 여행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좀 돈을 많이 아끼고 카우치 서핑을 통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럽 3개월 제가 여행 결산해 보니까 이게 교통비나 입장비나 그런 건 다 들 거 아니에요, 무조건. 근데 3개월 결산해 보니까 하루당 30유로 정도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30유로면 그때 당시 환율로 4만 원이 좀 넘었어요. 4만 원 넘었는데 한 달로 치자면 120만 원 정도로 쳐야 돼. 120만 좀 넘었지만 유럽을 120만 원에 다녔다 한다면은 이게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불자들 집에 머물면서 숙비와 식비를 엄청 절약했던 거예요. 그래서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하긴 했지만은 실제적으로 수많은 불자들을 만나는 되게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가장 많은 글을 쓰기도 했고 거기서 사람들을 워낙 많이 만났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은 제가 좀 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좀 해봤어요, 유럽에서. 이를테면 제가 불교인이지만은 스님이지만은 제 글을 읽는 분 중에 이제 카톨릭 신자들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바티칸 공국에 로마에 가서는 교황청에서만 찍는 스탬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 스탬프 교황청 모습을 담은 엽서에다 스탬프 찍은 걸 받는 게 어떻게 보면 카톨릭 신자한테는 굉장한 선물이에요. 그래서 야, 스님이라고 못 해줄 게 뭐가 있냐 해가지고 제가 카톨릭 신자들을 좀 수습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서 스님이 이렇게 메시지 써가지고 거기서 교황청에서 이제 보낸 거예요. 카톨릭 신자들을 위해서 그런 엽서 이벤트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소매치기도 당해보고 그리스에서 남들 치른다는. 그리고 이제 피사의 사탑에 가서 이제 좀 사탑을 좀 어떻게 좀 세워보는 듯한 표주로 사진도 찍어보고, 그리고 제 여행에서 가장 위기의 순간이었죠. 밀라노 센트럴 스테이션에서 제 작은 가방을 도난당했어요. 여권과 카메라 모든 108 참회문도 거기 있었어요. 참회문도 거기 있었고 나중에 다른 식으로 프린트하게 되었지만은 실제로 제일 중요한 물품들이 들어있는 작은 가방을 제가 도난을 당했어요. 거기서 도난을 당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힘들었고 여행을 그만둬야 될지 모른다는 생각도 들었으니까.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물품들이.
사라져가지고. 그래서 그날 이제 수습을 하면서 좀 다녔죠. 그렇게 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같은 데로 넘어가면서 거기서 유대교인들을 만나면서 경험도 해보고, 근데 또 궁금해가지고 이스라엘은 혹시 불교인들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니까 텔아비브라는 지역에 숭산 스님이 제자들이 창건한 이제 관음선종 선센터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유대인이지만은 한국 이제 불교로 개종한 분들을 만나서 같이 수행도 해보고, 그러게 하고, 또 이제 나중에 이제 다합이라는 이제 이집트 도시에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도 따고, <laughs> 근데 좀 재밌었던 게 다는 얘기 못 드리겠지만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 강사가 해인사 스님이었던 거예요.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근데 이제 환속을 하신 거죠. 해인사 스님이셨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러면서 또 이제 다시 이집트에서 또 도난을 당하고 <laughs> 이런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쳐가지고 뭐 세렝게티 사파리도 하고 그렇게 아프리카 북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남쪽까지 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세 번 그 다음 대륙으로 이제 남미를 들어간 거죠. 남미 들어가서 리우데자네이루 가서 예수상 가서 한번 예수님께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뭐 파타고니아 또 트레킹도 하고, 이제 세계 일주니까 여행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그때 해야 될 일은 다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또 당시에 브라질 월드컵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운동 경기 보는 걸 좋아하지도 않는데, 야, 브라질까지 왔는데 남미까지 왔는데 월드컵을 내가 한번 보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거 평생 이거 볼 일이 있겠는가. 그래서 이제 계획을 짜가지고 꾸야바라는 도시까지 가서 월드컵도 한번 구경을 하고, 그렇게 하고서 남미 일정을 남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콜롬비아 거치고 멕시코 거쳐가지고 남미 일정을 끝냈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 들어간 거예요. 미국에 들어갈 적에 역시 가장 생각이 들었던 거는 피에르예요. 피에르와 틈틈이 이제 안부 이메일을 보내기도 했지만은 약간의 호전이 있어가지고 약간 이제 음식도 건강식으로 잘 먹고 해서 수술도 좀 받고 해서 지금은 많이 호전된 상황이다라는 이제 메일을 전달 받았거든요. 그렇지만은 이제 아무래도 걱정이었거든요. 과연 그때까지 괜찮을 것인가라는 걱정이 했는데 제가 미국에 들어간 때 2014년 9월 쯤인데 그때 피에르는 되게 건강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LA에서 차를 몰고서 이제 플래그스태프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피에르가 마중이 나와 있었어요. 근데 이제 피에르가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은 예전엔 백발이었거든요. 백발이었는데 이제 뭐 항암 수술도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머리가 없는 거예요. 이제 저와 공통점이 많았는데 이제 헤어스타일까지 이제 공통점으로 <laughs> 이렇게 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피에르가 머무는 사막 집에서 별일 없이 지냈어요. 그냥 같이 산책하고 얘기하고 밥 해먹고 그러면서 뭐 같이 영화도 보고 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한 닷새 머물렀어요, 제가 피에르 집에서. 그러면서 한번 조금 뭐 피에르가 뭐 하고 싶은 거 없냐 해가지고 우리 말 타러 갈까 해가지고 뭐 저 인근에 있는 목장에 가서 말 1시간 정도 타고 뭐 그 정도만 했어요. 근데 이제 되게 전 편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피에르도 당신의 어떤 죽음을 준비하면서 되게 평온한 마음가짐, 모습을 하고 있었고, 그랜드 캐년을 이제 그 근처에 사니까 당신 찾아오는 수많은 손님들한테 이제 그랜드 캐년을 소개해 준 거예요. 안내도 시켜주고. 저도 피에르하고 같이 하면서 굉장히 순조로웠고 굉장히 뭐랄까 충만감 느끼는 그런 닷새를 같이 지낸 것 같아요. 닷새를 지내고서 마지막에 이제 피에르와 헤어질 적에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이 들죠. 이것이 마지막일 거라는. 더 이상 제가 언제 미국에 올지도 모르겠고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깊은 포옹을 했어요. 오랫동안. 피에르도 저를 마지막으로 볼 거라는 이제 생각을 당신 스스로 했겠죠. 그렇게 하고서 저는 결국에 미국 여행을 마지막으로 해서 세계 일주를 2014년 10월 9일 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한국에서 2014년에 돌아왔지만 2017년 세계 일주 끝나고 3년 뒤에 페이스북 메시지 하나가 톡 온 거예요. 근데 마이클이었어요, 보낸 사람이. 근데 저는 마이클이라는 사람을 알지 못하거든요. 수많은 사람을 만났어도 마이클이라는 사람은 없었는데 저는 스팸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마이클은 누구냐면 피에르의 아들이었던 거예요. 아들이었는데 마이클이 메시지를 보낸 거죠. 2017년 9월 11일 오후 2시 36분에 피에르가 죽었습니다.
어디서 죽었냐면은 텍사스에 있는 여동생 집에서 죽었다고요. 그런데 가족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가족들이 다 모여 있었는데 굉장히 편안한 모습으로 피에르가 돌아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이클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은 피에르를 금생에 만난 걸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피에르가 당신의 믿음에 따라서 다음 생에 태어나도 훌륭한 수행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기원했다고 그렇게 쓰시더라고요. 쓰셔가지고 그 이제 메시지 보면서 한참 머물렀죠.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이제 눈물은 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뭐 많이 울어봐서 그런지 뭐, 그리고 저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죽음이란 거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예비 죽음을, 이제 죽음의 판결을 이제 받아들여야 했던 이제 피에르 자신도 죽음을 준비해 했어야겠지만은, 피에르 주변의 가족들도 피에르의 죽음을 준비했어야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죽음의 사실을 알게 되는 저도 어떻게 보면 피에르가 죽게 될 것을 저 스스로도 이제 마음으로 다져가면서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슬프진 않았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마이클한테 이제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피에르는 그렇게 갔지만 또한 이렇게 오고 있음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저는 피에르의 친구 원재입니다. 라고 이렇게 짤막한 메시지를 보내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피에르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로 마치겠지만은 이제 책을 나오게 된 한번 이야기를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제가 2014년 10월 9일에 한국에 귀국했잖아요. 귀국하고서 세계 일주를 끝마쳤으니까 사실 세계 일주 중간에 한 언론사에서, 중앙 언론사에서 이제 저희 세계 일주를 되게 좀 크게 보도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출판부로부터, 언론사로부터 좀 조명을 받았어요. 그런 이유 때문인지 제가 세계 일주를 하고서 돌아왔고 월간 해인의 어떤 여행기를 연재를 했고 블로그에 수많은 기록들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제가 세계 일주 여행기를 책으로 출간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출판사들로부터 러브콜을 받았지만은 다 거절했어요. 이유는 단순하고 분명했습니다. 저는 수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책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저 스스로의 수행으로부터 수행을 잘 해나가고 또 마음의 안정화를 얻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 당시에 저는 제 공부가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여전히. 그러나 달라진 점은 있었지만 아직 안정화되는 상태도 아니고 만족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책 출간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출간을 해서 이런저런 조명을 받다 보면 제가 공부할 기회를 잃어버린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 수행에서 제 스스로의 어떤 진리를 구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이 출가하고 수행을 했는데 다른 일 때문에 이제 정신 팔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모든 이제 출간 제의를 거절했습니다. 거절하고서 그냥 수행을 해나갔어요. 세계 일주를 시작하기 전과 달리 똑같이 그렇게 수행을 해갔는데, 근데 좀 달라진 점은 있었어요. 예전보다 훨씬 마음이 약간 쉬어졌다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되게 좀 힘들고 좀 괴로운 게 아니라 수행을 해나가면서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수행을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에 관해서 제가 왜 이렇게 뭐가 바뀌었지라는 이런 저 자신의 어떤 의문을 하기도 하죠. 근데 나중에 이거를 제가 자세하게 말하지 못하겠고 눈앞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눈앞이 진실하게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수행이 좀 더 수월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수행을 계속 해나가고 또 안거하는 이제 납자로서의 삶도 똑같이 살아갔죠. 그러다가 어떤 제 스스로의 어떤 판단에 의해서 마음의 안정화가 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또 확인하고 다지는 작업을 좀 몇 년 동안 또 계속했어요. 계속 한 다음에 저 스스로의 어떤 판단이었죠. 아, 이제 흔들릴 일 없겠구나. 이제 뭘 해도 되겠구나라는 딱 생각이 들 때 이제 불광 출판사에서 이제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럼 좀 찾아온 거예요. 제가 사실은 수행을 하면서 약간의 이제 뭐 알아지는 것들, 공부된 것들을 약간 2015년부터 글로 쓰고 있었는데 그 글들을 보면서 이걸 출간했으면 좋겠다고 제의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참 인연이란 게 참 그런 게 제가 그 전까지는 출간 제의를 다 거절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책 내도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들 적에 이게 직접 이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수도암에. 그래서 결국에 그런 연유로 해서 저희 수행 에세이 질문이 멈춰지면 스스로 답이 된다를 내기로 결정을 했고, 그걸 낸과 동시에 세계 일주도 다시 정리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저한테 이제 세계 일주 원고를 받아 가시겠다고 이제 말씀하신 출판 관계자분이 계세요. 그분께 연락을 드렸어요. 저 세계 일주 여행기 다시 정리합니다. 이거 받아가시겠습니까? 하니까 받아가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세계 일주를 2014년 10월에 마쳤지만은 그 집필을 하기 시작한 거는 2019년 12월부터요. 그래서 탈고가 된 거는 2020년 한 4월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책이 출간이 된 거는 2020년 12월이에요. 그러니까 6년의 간극이 있는 거죠. 세계 일주를 끝낸 시기와 실제로 그것의 기록물인 책이 나올 때까지는 6년의 간극이 있었는데 좀 사람들은 의아할 수도 있어요. 세계 일주 끝났으면 바로 세계 일주 책 나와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세계 일주라는 게 저한테도 분명히 큰 일이었어요. 왜냐하면은 이것이 그냥 작은 일이었다면 저 말고도 다른 수행자분들께서 세계 일주를 갔다 오셨을 것이고 그것에 대한 기록을 할 것이고 또 그것에 대한 정리를 해서 어떤 형태로든 나타났을 텐데 그런 걸 한 분은 아직 없었던 거예요. 근데 저도 이 세계 일주를 치러내긴 했지만 이것이 나의 삶에 수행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저 스스로도 이걸 되짚어보고 약간 점검하면 시간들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간혹 하기도 하셨어요. 세계 일주의 의미가 당신에게 무슨 의미입니까? 라고 하실 적에 저는 이제 바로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요. 이 일이 나한테 크게 왔지만은 이 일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고 나의 삶을 어떤 방식으로 변화시켰는지는 저 자신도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결국에 어떤 세계 일주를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도 이걸 정리하는 과정이. 그래서 나중에 오히려 집필을 하면서 세계 일주 책을 집필하면서 그 의미들이 아, 나한테 이런 상황으로 다가온 거였구나라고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일은 치러냈지만 그것의 의미를 정리되는 과정은 나중에 올 수도 있거든요. 그걸 제가 느낀 거예요. 그러면서 세계 일주를 정리하는 게 그냥 막 즐겁거나 행복하지만은 않았어요. 되게 슬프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고 막 그런 과정들도 많이 있었어요. 왜냐면 여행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제가 세계 일주를 이런 식으로 비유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만다라를 만드는 과정 같다고 느꼈어요. 만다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티베트 스님들이 많이 아시죠? 이제 사각 이제 틀 안에 이제 온 우주에 이제 두루하신 부처님들을 형상화한 이제 불화예요. 불화. 근데 그 불화가 좀 독특한 게 뭐냐면 재료가 모래예요. 모래. 스님들이 이렇게 형형색색의 모래를 다 뿌려가면서 몇 달에 걸쳐서 이제 그 만다라를 조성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인내해야 되고 또 수행의 과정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경외스러운 불공이 되는 거예요. 몇 달에 걸쳐서 이 만다라를 만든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큰 스님의 집전하에 이 만다라를 부처님께 공양물로 올려요. 공양물로 올리면서 이 거대한 이제 장엄한 이제 불공이 다 그런 공양물 과정을 마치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그 다음 과정이 좀 인상적이에요. 스님들이 의식이 끝난 다음에 그냥 빗자루 가지고서 그 거대한 불공을 빗자루로 삭삭삭 쓸어 담아요. 그렇게 멋있는, 그렇게 장엄한 불공을 아무런 느낌 없이 쓱쓱쓱 쓸어 담고서 나중에 그걸 한데 모아가지고 강물에 흘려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저는 이 만다라 영상 보면서 되게 좀 충격을 받았고 인상 깊었어요. 이게 성주괴공의 어떤 진리를 이 수행의 과정을 통해서도 드러낸 것인데 내 글쓰기 과정도 저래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일종의 이거를 뭐랄까 부처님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내 수행의 과정들을 이렇게 인내의 과정으로 이제 한번 한번 글을 쓰면서 써내기도 하지만은 여기에 집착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를 잘 흘려보낸다는 생각으로 좀 글을 썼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넉 달 정도 글을 쓰고서 이렇게 좀 세계일주 원고를 이제 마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 경험을 기록하고 생각하고 다시 정리하는 건 저의 역할이지만은 이 책을 읽는 독자들 혹은 불자님들, 여러 일반인들 분들께서는 각자의 다른 의미로 이거를 받아들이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저는 글을 쓰는 게 저의 이제 정리하는 게 저의 역할이지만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새롭게 살아나고 어떤 의미로 당신들의 마음에 들어갈지는 저는 모르죠. 그러나 저는 떠나보내듯 좀 글을 썼던 것 같아요. 나의 일은 여기까지다 하고서 그렇게 글을 썼는데, 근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그나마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이것이 여행기지만은 사실 저는 수행자잖아요. 수행자고 이 수행의 정신을 놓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런 마음가짐으로 만행을 다녔기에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로서는 이제 쓸 수 없는 어떤 시선의 관점으로부터 이렇게 글을 많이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거 여행기가 아니라 수행기다라는 평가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이제 원제 스님과 어떤 눈앞으로 같이 따라다닌 것 같다는 그런 아주 많은 피드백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참 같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라고 이제 감사를 드렸죠. 그럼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분이 한번 물었어요. 저희 은사스님은 이제 2014년 12월에 입적을 하셨습니다. 제가 세계일주를 마치고서 한 달 뒤에, 한 달, 두 달 정도 뒤에 좀 입적하셨어요. 제가 당시 송광사에서 안거 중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제가 누상님이 투병하신 모습을 이제 받고 또 이제 듣고 있었으니까 입적하실 걸 준비하고 있었죠. 저희 문도들은, 형제들은. 근데 사실 안거하고서 공양하고 탁 나오는데 윤하 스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은사 스님 돌아가셨으니까, 입적하셨으니까 짐 챙겨서 빨리 해인사로 가라고 해서 들을 때만 해도 별 느낌은 없었어요. 그러셨구나. 왜냐면 저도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혼자서 욕실에서 양치하다가 울음이 툭 터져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울음이 툭 터졌는데 이게 좀 저도 당황스러웠어요. 해인사로 가는 6시간 동안 울어버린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운 적도 없을 뿐더러, 그러니까 제 평상시에 약간 모습이 되게 씩씩하거든요. 항상 뭐 밝고 긍정적이고 그런데, 근데 제가 우는 모습을 보고 선원 스님들이 엄청 놀랐대요. 나중에 <laughs> 들어보니까 저 스님이, 원제 스님이 저렇게 울 줄 몰랐다고. 근데 울음이 안 멈춰진 거예요. 6시간 동안. 야, 그래서 좀 그랬던 기억이 있죠. 근데 노장님과 제가 노장님을 1년 정도 시자로 모시면서 살았지만은 약간 이 인연이 보통 인연은 아닌 것 같아요. 당연히 스승과 제자 인연이란 게 보통 인연이 아니죠. 근데 제가 6시간 동안 울게 된 그런 노장님이셨으니까 누군가 그렇게 물은 거예요. 스님이 이렇게 세계일주 책을 내셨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감화도 주시고 이런저런 좋은 말씀도 듣는데 스님 은사 스님께서 만약 이 책을 보신다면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좀 생각을 했죠. 잘 모르겠는데 이렇지 않을까요? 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한 적이 있어요. 노장님은 워낙 말끔하고 담백하신 성품의 어르신이셨어요. 그래서 아마 세계 일주를 마치고 제가 노장님과 에게 세계 일주를 끝마치고 잘 돌아왔습니다 라고 인사드릴 때와 똑같이 말씀하시지 않을까. 책을 건네드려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당시에 노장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세계 일주 잘 마치고 이렇게 무사히 몸 건강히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수고했다. 이제 정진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답드렸냐면은 예, 그리하겠습니다 하고서 수도함에 돌아가서 다시 정진했어요. 책을 받으셔도 똑같이 말씀하실 것 같아요. 수고했다. 이제 정진해. 그래서 만약 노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다면 저도 똑같은 말씀을 드리겠죠. 예, 그리하겠습니다. 예. 오랜 시간 동안 세계일주 여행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2019년 가을부터 이제 첫 책을 내고 이번에 세계일주 만행기 내고 여러분들과 약간 교류하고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만남은 힘든 상황이죠. 그렇지만 이제 글을 통해서 SNS를 통해서 또 이제 그 유튜브 영상 같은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교류하려고 저 역시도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언젠가 코로나 시기가 끝날 것이고 직접적인 만남을 하게 될 때가 분명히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건강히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나중에도 인연 따라 뵙는 날이 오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